예, 왕골이란 어, 원래가 사초과에 속하는 외떡잎 초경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떡잎이라고 하는 것은 양쪽에 잎이 잎으로 쌓여져 있는 것을 외떡잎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줄 중에 이제 줄기가 솟아나서 그 줄기를 가지고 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왕골은 원래가 아, 밭, 논, 논 어, 식물이라고 이렇게 지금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만은 어, 사월 초순경에 밭에다가 씨를 뿌려 가지고 발아가 된 다음에 사월 어, 중순경쯤 됐을 때 뭐냐면 발아가 끝나면은 그걸 논에다가 이식을 시킵니다. 그 이식을 시켜가지고 어, 거기다 물을 대주면은 어, 잘 자랍니다. 따라서 어, 왕골은 대개 언제까지 재배를 하느냐 하면은 칠월까지 재배를 해야 됩니다. 어, 칠월까지 재, 재배를 하면은 그때서 이제 꽃이 피고 어, 지, 지고 나면은 어, 옛날에는 그것을 어, 줄기를 낫으로 비웠습니다. 그랬던 것이 해방 직후에 부터는 이 재료를 조금 더 얻기 위해서 낫으로 베지 않고 뽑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약 십팔 센티미터 정도 더 얻을 수 있는 그런 재료의 특징을 가지고 왔습니다. 따라서 왕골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가 삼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삼각형의 능각이 둔, 둔해가지고 이것을 그냥 쓸 수가 없으니까 쪼개서 우리가 모든 제품을 합니다. 그래서 그 왕골에는 주로 겉에 그 줄기에서 껍질하고 소위 그걸 우리가 완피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속에 있는 속을 완심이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두 종류로서 줄기에서 얻어내 가지고 그걸로 공예품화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왕골은 다른 나라에서도 다 온대식물입니다. 온대식물인데 다른 나라에서도 다 재배는 할 수 있습니다만은 대개 이 왕골이 온대식물이 되다 보니까는 일 년생 초로서 생산, 저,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열대지방에서도 왕골이 재배는 됩니다. 그러나 아, 열대지방은 씨를 가지고 심는 게 아니라 숙근초라고 해가지고 뿌리를 가지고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굵고 키도 굉장히 깁니다만은 재질이 뻣뻣해 가지고 공예품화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여건의 재료가 되질 못해서 열대지방 왕골은 쓰지 못하고 온대지방 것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온대지방 것도 우리나라 것만 쓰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까운 일본이나 중국에서도 재배는 됩니다. 재배는 되지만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백십 일 태풍으로 인해서 대개 칠월 경이 됩니다. 그 부러져 가지고서는 그 왕골을 재료를 좋은 재료를 얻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로 현재까지는 왕골을 생산하고 있는 거는 우리나라밖에는 없습니다. 다른 나라는 일체 지금 현재 공예품화하고 있는 것이 없어서 우리나라의 특유한 공예품이라고 이렇게 보아도 틀림없습니다. 따라서 그 종류에는 우리나라에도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 남쪽에서는 주로 줄기가 가늘고 짧은 걸 우리가 세경종이라고 합니다. 그 세경종에는 대개 육십 센티미터 내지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만은 경기도 이 중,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개 태경종이라고 해서 굵기가 굵은 줄기를 가지고 있는 종류로서 주로 원래는 강화종이 아니고 경기도에서 나왔던 수원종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학문상으로는 붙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강화가 주로 생산지가 돼가지고 강화에서 주로 생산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적은 것이 일 미터 내지 이 미터 십 정도로 성장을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재료를 풍부하게 얻어낼 수 있는 그런 것이 왕골입니다. 따라서 왕골은 다른 재료와는 좀 다른 특질이 있습니다. 왕골을 다른 재료하고 이렇게 실험을 해보면은 볏짚이라든지 다른 이 논밭에서 나오는 게 식물에도 성분을 조사해 보면은 염분이 약간씩은 다 있습니다. 그러나 왕골이 가지고 있는 염분 함량은 다른 식물의 약 세 배 정도가 높습니다. 세 배 정도가 높으면서 어, 비교적 어, 그 광택이 유연하고 재질이 유연해서 공예품 생산원에 아주 적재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기 때문에 우리 왕골 재료가 다른 거에 비해서 가장 그 공예품으로서 우수성을 지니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줄기의 단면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각형으로 모서리가 둔하고, 그래서 한, 한, 태경종은 대개 한 변에서 어, 육 밀리미터 정도 내지 팔 밀리미터 정도의 그 각을 유지하면서, 그러니까 저희 왕골 줄기 하나에서 쪼개면 보면은 어, 보통 뭐 열두 개 정도로 이렇게 쪼개서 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생산에 에, 그렇게 구애를 받지 않고 어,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런 어, 좋은 어, 재료이기도 합니다. 어, 줄기의 표면이 섬유질이 굉장히 강인하고 미, 미끄러운 데다가 은은한 광택이 나오고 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성숙하면은 누런색으로 어, 변합니다. 그래서 특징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그 재료 중에서 가장 빛을 광택을 가지고 있는 것이 <coughs> 왕골 재료하고 보리집 재료, 소위 맥간 재료하고 그 다음에는 수숫대 재료하고 세 종류만이 유난히 인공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따뜻하고 온화한 광택을 지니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세 종류입니다. 아무리 지금 현재 인공적으로 과학적으로 해결하려고 애를 써봐도 이만한 광택을 지니고 있는 재료는 없습니다. 따라서 그 중에 하나인 왕골 재료는 우리가 이 잘 이용을 하면은 우리 인생과 호흡을 같이 할 수 있는 좋은 재료로서 우리 생활 주변을 그 생태적으로 아니면 감성미적으로 어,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재료라고 이렇게 보아서 어, 왕골 제품은 끊임없이 지속되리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왕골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냐면 껍질을 완피라고 하고 속을 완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파리는 아까 말씀드린 외떡잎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어, 왕골 어, 줄기는 여러 공예품을 만들어서 어, 생활 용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완엽은 주로 이것이 다른 가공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로 뭘로 만들었느냐면은 벽지 생산에 주로 썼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일명 완, 완엽벽지라고 해가지고 한때 육십 년대는 상당히 많은 수출을 했던 한 부분이 완엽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별로 많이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완엽벽지로서 참 각광을 받던 시대가 있었습니다만은 어, 이거, 이거 역시 재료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잘 살리면은 에, 앞으로도 어, 전망을 볼 수 있는 하나의 에, 재료라고 이렇게 에, 보아서 틀림없다고 봅니다. 어, 따라서 어, 우리가 뿌리와 이삭과 씨를 제외하고는 왕골은 공예품 생산 재료로서 어, 모든 것에 사용 가능하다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따라서 어, 색상과 재질의 차이에 따라서 생산되는 공예품이 약간씩 다르긴 합니다만은 역시 왕골은 우리가 건조하는 상태에 따라서 품질의 차이를 지니고 있습니다.